얼굴말 현우 이미지 띄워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현우입니다. 얘를 살짝 옮겨서. <laughs> 여러분 큰일이 났어요. 큰일이. 아니, 이번에 그 카카오에서 이터널 리턴 그 사전 예약을 했잖아요. 그 사전 예약 이제 많이 초대한 사람 이제 50명, top 50명을 현우 자켓을 이제 준다고 공약을 내세웠단 말이야. 그 뭐 그 카카오톡 그 초대 이벤트처럼 막 그런 걸 했었단 말이야. 근데 저는 제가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은 저보다 유명한 사람들도 되게 많고 이제 친구 많은 인싸들 있잖아요. 그런 인싸들이 이제 초대를 막 해가지고 내가 못 들어갈 줄 알았어. 왜냐면 50명만 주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이제 제 유튜브 커뮤니티를 보고서는 제 초대로 많이 받아주셔가지고 제가 또 고맙게도 top 50 안에 들어서 이 뒷골목 현우 재킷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현우 재킷이 그 받을 수 있다고 이제 카톡으로 당첨되셨습니다 이러면서 오늘에야 드디어 왔거든요. 저도 아직 안 열어봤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상품 현우 재킷. 여기 딱 보면요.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왜 크로마키 되냐 이거? 보이시죠? 현우 재킷 써있는 거 딱 그냥 상품명이 현우 재킷이라 써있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안에 들어가 있을지. 이야, 자, 개봉. 와! 와! 이 영롱한 금빛 보이세요? 이 딱 그냥 요것만 봤는데 이 금빛 보여? 근데 지금 잠깐 보기 전에 님들 어떻게 생긴 스킨인지 먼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스킨부터 봅시다. 원본을 봐야지. 어? 자, 봅시다. 이제 어떻게 생긴 스킨이냐면 뒷골목 현우라는 스킨인데, 자, 이게 원래 오리지널 현우잖아요. 딱 이런 옷을 입고 있는데 딱 뒷모습 이런 모습으로 쫙 해가지고 그냥 뒤에 영웅 문양이 그냥 이렇게 빡 그 황금색으로다가 빡 있는. 근데 내가 스킨을 봤는데 후드티를 입고 있더라고. 흰색 후드티를 안에. 아니 근데 지금 날씨가 날씨인지라 후드티를 안 입잖아요. 그래서 <laughs> 나 옷장 들어가서 후드티를 찾는데 안 보이는 거야. 어딘지를 모르겠어. 그냥 일단 대충 흰색 옷 입고는 오긴 했는데 티가 안 보이더라고. 이렇게 생긴 스킨입니다. 이제 다시 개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생각보다 큰데? 아니 나 처음에 두 벌 있는 줄 알았어. 두 벌이 아니고 한 벌인데.
우와, 우와, 와, 왜 이렇게 커 이거? 생각보다 큰데? 이야, 이거, 오, 아, 이야, 보이십니까? 개간지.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 자, 보세요. 멋있는데? 뒤에 봐. 뒷모습. 이야, 이거 아니 진짜 스킨이랑 똑같이 생겼다 그냥. 오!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 이제 이것도 있어. 이거 디자인하신 분 이름 써져 있는데, 여기 이터널 리턴 애시하 design by 송재석이라고 써있거든요. 자, 그러면 또 이걸 착용을 안 해볼 수 없겠죠? 한번 지퍼를 딱 열어봅시다. 오! 안에! 아니, 안에 이거 개따뜻하게 생겼는데? 이거 봐요. 이거 보임? 거의 그 깔깔이 느낌인데? 깔깔이가 업그레이드가 됐네. 빨간색으로다가. 한번 입어봅시다. 여러분들 옷 멋있게 입는 법 혹시 아세요? 자, 요런 거 입을 때 멋있게 입는 법입니다, 여러분. 먼저 이렇게 그 옷이 있으면 여기 팔을 양쪽에 집어넣어요. 탁 집어넣어놔. 집어넣었지, 대충. 딱 이렇게 집어넣어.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려. 이야. 아니 이거 이쁜데? 아니 이거 야, 주머니도 있어. 뒷모습. 잘 보이나? 이거 봐. 팔에도 이거 자수들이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기다려봐, 내가 검은색 마스크 가지고 와볼게. 그 코에 밴드? 아, 기다려봐. 우리 집에 밴드가 있나? <laughs> 아니, 나가서 엄마한테, 엄마 우리 집에 밴드 있어? 물어보니까 어, 있지. 왜? 어디 베었어? 어? 아니, 그 베인 건 아니고 좀 쓸 데가 있어. 그래서 <laughs> 아니, 돌겠네. 야, 근데 이거 옷 되게 이쁘다 진짜로. 옷 괜찮은데? 여러분, 저는 지금 현우입니다. 그 등장할 때 현우 등장시. 턱선이 현우가 아닌데요. 이거 아니 생각보다 재질이 좋아요. 오늘 이거 입고 현우나 해야겠다. 어? 아니 이거 어깨뽕 좀 지리는데? 얼굴말 현우 이미지 띄워주세요. 어? 잠깐만, 그래볼까? 잠시만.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현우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목소리도 멋있게 내달라고요? 선빵 필승이다. 감사합니다. 현우 포즈가 어떻게 되더라? 그 기본 현우 포즈 똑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 얘를 살짝 옮겨서. <laughs> 아니 이거 의외로 잘 어울리는데? 현우 그 자체 아니야 이거. 주먹 들고 딱 서있으니까. 손에 붕대라도 감아야 되나? 딱 돼. 아 맞다, 한 가지 또 있는데 제가 공약을 하나 걸었었거든요. 이거 입고 제로투 추겠다고. 야무지게 제로투 한번 딱 추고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을 걸어버린 건 어쩔 수 없어. 왼손 오른손. 교주로 on이 나라나이라 쿠루스 아카이사츠. 이 뒤에 그 이펙트 할 거야. 빵! 아카이사츠 메시키.